팔월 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스가랴 팔 장 십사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이 올 것이라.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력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열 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붙듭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영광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어, 시간은 흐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이 순간에도 시간은 흐릅니다. 한 방향으로 흐릅니다. 과거에서 현재 또 미래를 향하여 한 방향으로 흐릅니다. 뒤로 갈 수 없습니다. 멈춰 있을 수도 없습니다. 끊임없이 멈춤 없이 흐릅니다. 예, 그러다 보니 과거는 늘 후회할 일이 남죠. 지나가 버렸으니까요. 과거로 돌아간다면 그런 실수 안 했을 것인데, 아, 과거로 돌아간다면 그때 이런 선택 했을 것인데.
다시 돌아갈 수 없기에 이제 후회라는 것을 하죠. 그런데 이런 과거의 경험, 지나버렸으니까, 지나와 버렸으니까 무의미합니까? 아니요. 이 과거의 경험을 활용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과거의 경험, 과거의 기억, 그것이 후회라 할지라도 이것을 활용하는 방식이 있어요. 과거의 경험을 활용하는 방식. 그게 바로 반성이고 교훈입니다. 반성이 있어야 되고 이 반성에서 교훈을 발견해야 됩니다. 자, 십사 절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하였을 때에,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아니하였으나. 과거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경노하게 하였습니다. 죄 가운데 하나님을 경노하게 하신 거예요. 조상들이 그렇게 한 거죠. 그럼 과거의 사건이잖아요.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재앙을 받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 앗수르에, 남유다 바벨론에, 나라가 망하는 망국의 경험을 받았습니다. 상당히 후회할 일이죠. 나라를 빼앗기고 자유를 빼앗기고 포로의 삶, 씻을 수 없는 망국의 아픔. 과거의 삶이니까 그럼 후회에만 머물러 있을 것인가? 아니요. 이런 과거의 아픔을, 후회를 활용하는 방식이 뭐라고요? 반성과 교훈. 반성을 하고 참된 반성 가운데 아, 내가 이런 실수를 했구나. 아, 내가 이런 잘못된 결정을 했구나. 반성. 그 속에서 교훈은 뭐죠? 아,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지? 그때는 하나님을 경노하게 했는데 그럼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이지? 이렇게 교훈을 찾아야죠. 우리는 저마다 이런 경험들이 있어요. 다 시간 속에 살았으니까 과거가 있을 것이고 지금 현재의 내 모습이 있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런 경험들은 없는 사람이 없죠. 근데 꽤 많은 사람들이 과거에서 반성과 교훈을 찾아내는 것이 아니고 후회와 원망, 분노에 사로잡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거의 아픔이 발목을 잡아요. 과거의 통증이 발목을 잡아요. 두려움 가운데 그 잡혀서 한 발짝도 나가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과거의 그 아픔의 사건들이 발목을 잡혀서 분노랑 자신의 현재의 삶까지도 과거의 사건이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좋은 영향이 아니라 안 좋은 영향으로.
근데 우리 하나님 한번 보십시오. 과거에 머무시지 않습니다. 십오 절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푸기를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라. 과거에는 이러한 아픔이 있지만 이제 내가 현재에는 은혜를 베푼다. 우리 하나님은 과거에 머물리지 아니하십니다. 끊임없이 너 그때 이거 잘못했지? 너 이런 죄 지었지? 거기에 머물지 않으시면 이제 내가 은혜를 베푸신, 베풀기로 뜻하였다. 그러니 우리 너무 혹시 과거의 상처 속에 너무 깊은 발목이 잡혀 있는 경우, 남학생들, 남자의 경우 학교 폭력이 나이가 사십이, 오십이 지났는데도 그 상처가 아물어지지 않고, 또 부모님의 폭력 또는 무분, 너무 무분별한 억압, 이것에 사로잡혀서 나이가 이제 가정을, 자신의 가정을 꾸리고 그런데도 그 자녀들에게 그 영향을 그대로 흘려보내는 발목이 잡혀 있는 거죠. 근데 우리 하나님은 이 과거의 사건, 너 그때 잘못했잖아. 어, 그러니까 지금도 난 잘못했어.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과거의 잘못을 잊으시고 과거에는 내가 너에게 재앙을 내리기를, 심판을 내리기로 했지만 이제는 내가 다시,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푼다. 변화시키겠다. 이러한 은혜 가운데 아, 사람들이 이제 말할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열 명이 유다 사람 하나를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전에는 하나님께 심판받은 백성이라 라고 이제 과거의 이, 이 아픔이 반성과 또 교훈을 통해서 현재의 모습에서 이제는 미래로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신데, 그날에는, 미래에는 사람들이 너희 붙들고, 야, 이방 백성 열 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고, 야, 하나님 너희와 함께 하신다며. 과거에는 너희 하나님께 심판받았잖아. 근데 미래에는 하나님 너희 함께 하신다며. 그렇게 말한다는 거야. 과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고 현재를 넘어 미래의 희망까지. 그러면 이런 과거의 잘못에서 반성하고 교훈을 얻어야 된다 했죠. 저 교훈을 어디서 얻습니까? 하나님 말씀에서. 그 전에는 하나님을 진노하게 했다면 지금은 어떻게? 하나님 기뻐하게. 어떻게 하면 하나님 기뻐하게 하는데요? 자, 십육 절로 십칠 절. 너희가 행할 일을 이러하니라. 너희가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뭐죠? 진리를 말하고 어, 또 화평, 또 해악기를 도모하지 말고 거짓 맹세하지 말고 주변의 이웃들과 사람들에게 사랑으로, 진리로, 공의로, 미움이 아닌 이해와 품어줌으로 이러한 삶을 살면 나중에는, 미래에는, 지금의 모습에서는 이거밖에 보이지 않지만 미래에는 사람들이 붙들고 야, 하나님 너희와 함께 하신다며 우리 너희들 같이 가고 싶다. 이렇게 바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여러분 과거의 삶에 발목이 잡히십니까? 아니면 과거에서 반성과 교훈을 통해서 현재의 모습이 말씀에 비추어서 변화되고 또 미래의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모습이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시니까 우리도 하나님과 더불어서 이런 희망 가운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붙듭니다. 과거에 발목 잡혀있는 또 미움과 증오와 아픔에서 이 족쇄에서 풀려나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그 미래를 향하여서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이 고백을 향하여서 우리가 변화를 경험하고 미래를 향하여 더욱더 하나님 원하시는 방향으로 자라나게 하여 주옵소서. 영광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